안녕하세요. 행운멘토 나비쌤입니다. 8월 14일 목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입니다. 쥐띠분, 출발은 다소 어렵지만 신중히 추진하면 바라는 결실을 얻게 됩니다. 마음을 굳게 다지고 계획적으로 움직이면 성취가 뒤따를 것입니다. 조급함을 버리고 차근차근 단계를 밟는 것이 관건입니다. 연애운, 곤란한 상황에 놓였으나 우연히 해결의 실마리를 찾게 됩니다. 망설이지 않고 다가가면 원하는 방향으로 관계가 풀립니다. 마음속에 품은 사람이나 일이 있다면 지금 놓치지 말아야 할 순간입니다. 금전운, 문제가 해결된 듯 보였으나 곧 새로운 난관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무리한 대응보다 잠시 멈추고 상황을 정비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휴식 속에서 오히려 더 좋은 해법이 보일 수 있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노란색입니다. 소띠분, 마음이 쉽게 가라앉지 않아 하루 종일 불안합니다. 그러나 이 시기는 일시적인 구름과 같으니 긍정적인 시선을 유지하면 훨씬 수월해질 것입니다. 밝은 변화의 때를 기다리며 내면의 균형을 지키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연애운, 관계에 소란이 이는 시기이니 잠시 거리를 두는 것이 현명합니다. 이성을 회복한 뒤에 대화를 시도해도 늦지 않습니다. 마음을 넓히고 관용을 베풀면 관계가 부드럽게 풀릴 것입니다. 금전은 더 많은 것을 원하다 보면 오히려 잃을 위험이 있습니다. 현재 상태에 만족하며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욕심을 줄이면 재물뿐 아니라 마음의 평안도 지킬 수 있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주황색입니다. 호랑이띠분, 그동안 눌러두었던 감정이 불현듯 터져 나옵니다. 순간 당황스럽더라도 이를 계기로 관계나 상황에 새로운 변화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감정을 억누르기보다 건설적인 방향으로 풀어가는 것이 현명합니다. 연애운, 주변의 말이나 행동이 연애에 불필요한 잡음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흔들리지 않고 관계의 본질에 집중한다면 오히려 사랑이 단단해질 것입니다. 마음의 중심을 지키며 서로의 신뢰를 확인하세요. 금전운, 현재 재정 문제는 단기간에 명쾌하게 해결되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이 과정을 경험이라 여기고 사람들과 힘을 모으면 길이 열립니다. 협력과 신중한 대책이 장기적인 성과를 만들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갈색입니다.
토끼띠분, 홀로 남겨진 듯한 외로움이 마음을 감쌉니다. 그러나 당신을 도울 귀인이 곁에 있으니 용기 내어 만남의 자리를 만들어 보세요. 뜻밖의 인연이 예상보다 훨씬 좋은 결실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연애운, 정체되어 있던 연애 흐름에 변화를 줄 기회가 다가옵니다. 새로운 시기가 열리고 있으니 주저하지 말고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드세요. 기대 이상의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금전운, 겉은 화려하지만 실속이 부족한 제안이나 투자에 주의해야 합니다. 표면적인 조건보다 세부 내용을 꼼꼼히 살피는 것이 손실을 막는 길입니다. 현명한 판단이 재정을 지켜줍니다. 행운의 컬러는 은색입니다. 용띠분, 신중함이 지나치면 우유부단함으로 비칠 수 있습니다. 어차피 해야 할 일이라면 자존심을 조금 내려놓고 먼저 움직이세요. 지체할수록 손해가 커질 수 있으니 결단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연애운, 억지로 애쓰지 않아도 관계가 좋은 흐름을 탑니다. 다만 성의를 잃지 않고 꾸준히 마음을 전해야 합니다. 예상치 못한 곳에서 기쁜 소식이나 고백을 받을 수 있습니다. 금전운, 새로운 프로젝트나 투자를 시작하기에 적기입니다. 행동할수록 유리한 기회가 생기고 그 과정에서 결실을 볼 수 있습니다. 다만 무리한 확장은 피하고 현실적인 계획을 세우세요. 행운의 컬러는 파란색입니다. 뱀띠분, 주변의 어려운 상황에 발벗고 나서면 오히려 운이 트입니다. 초반에는 진척이 느리지만 꾸준한 노력 끝에 만족스러운 결실을 얻게 됩니다. 오늘은 내가 먼저 손 내미는 날로 삼아도 좋습니다. 연애운, 가까운 사이라고 방심하면 관계가 틀어질 수 있습니다. 평소 미뤘던 사과나 애정 표현을 오늘 실천해 보세요. 작은 배려 하나가 관계의 온도를 높일 것입니다. 금전은 할 일이 많아 정신이 없지만 우선순위를 정하면 해낼 수 있습니다. 중간에 지치지 않도록 건강과 스트레스 관리에 유념하세요. 끝까지 마무리하면 만족스러운 금전적 보상이 뒤따릅니다. 행운의 컬러는 흰색입니다.
말띠분, 자신만의 색깔을 살려 당당하게 나아갈 때입니다. 주변의 흔들림에 휘둘리지 않고 주장을 명확히 하면 예상대로 성과와 보상이 뒤따릅니다. 오늘은 확신을 행동으로 옮기는 날입니다. 연애운, 의견 충돌로 인해 진심이 가려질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잘못만 보기보다 나의 태도와 말투를 먼저 되돌아보는 것이 관계 회복의 첫걸음입니다. 한 발 물러서는 여유가 필요합니다. 금전운, 사소한 문제가 방치되면 큰 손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문제가 보이면 즉시 조치하고 지출과 계획은 꼼꼼히 점검하세요. 사전 예방이 재정의 안정망이 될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보라색입니다. 양띠분, 사색과 철학적 통찰을 통해 삶의 방향을 재정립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지금의 상황을 감정이 아닌 이성으로 분석하면 선택에 후회가 없습니다. 내면을 깊이 들여다볼수록 답은 분명해질 것입니다. 연애운, 이동이나 환경 변화가 관계 개선의 계기가 됩니다. 어려움이 닥칠수록 긍정적인 시선으로 상대를 바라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배려가 큰 화해로 이어집니다. 금전운, 주변의 조언 속에 문제 해결의 열쇠가 숨어 있습니다. 귀인의 복이 있는 시기이니 어려움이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도움을 요청하세요. 협력과 신뢰가 재정 안정으로 이어집니다. 행운의 컬러는 흰색입니다. 원숭이띠분, 그간의 노력이 결실로 돌아오는 시기입니다. 성과와 발전이 눈에 띄게 드러나니 주저하지 말고 바로 행동으로 옮기세요. 기회를 붙잡는 자만이 더 큰 도약을 할 것입니다. 연애운, 햇살처럼 환한 미소가 사랑을 부릅니다. 사소한 표정과 말투가 관계의 향방을 바꾸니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해야 합니다. 작은 친절이 큰 인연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금전운, 작은 변동은 있으나 전반적으로 안정된 흐름입니다. 다만 감정 기복을 잘 다스리면 불필요한 지출을 피하고 재정도 탄탄해집니다. 변화에 흔들리지 않는 중심이 필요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검은색입니다.
닭띠분, 새로운 시도보다는 기존에 해오던 일을 묵묵히 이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같은 자리를 오래 지킬수록 내공이 쌓이고 신뢰도 높아집니다. 속도보다 안정이 우선인 하루입니다. 연애운, 큰 문제는 진정되었으나 아직 완전히 안심하기는 이릅니다. 사소한 부분에 지나치게 집착하지 않는다면 관계는 순조롭게 회복됩니다. 넓은 마음이 사랑을 지켜줍니다. 금전운, 다방면에서 바쁘고 복잡한 상황이 이어집니다. 이럴 때일수록 주도권을 놓지 말고 계획적으로 움직여야 재정 손실을 줄일 수 있습니다. 판단의 속도보다 방향이 더 중요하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행운의 컬러는 초록색입니다. 개띠분, 예상치 못한 인물이 도움을 줍니다. 의심하기보다 열린 마음으로 맞이하면 일이 부드럽게 풀릴 것입니다. 우연히 찾아오는 귀인을 환대하면 장기적인 복으로 이어집니다. 연애운, 위기 속에서도 관계 회복의 기회가 숨어 있습니다. 진심을 다해 대한다면 무너진 신뢰를 다시 채울 수 있습니다. 조급함보다 꾸준한 마음이 필요합니다. 금전운, 발로 뛰며 노력한 만큼의 성과가 따라옵니다. 협력 관계를 잘 활용하면 재정적인 기운이 따릅니다. 혼자보다 함께 할 때 이익이 배가 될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무지개색입니다. 돼지띠분, 잠시 숨 고르기가 필요합니다. 더 멀리 가기 위해서는 충분한 휴식과 재충전이 필요합니다. 따뜻한 보양식과 여유 있는 시간을 가지면 재도약의 힘이 생길 것입니다. 연애운, 바라던 소망이 이루어집니다. 함께하는 사람에게 감사함을 전하고 마음을 따뜻하게 나눌수록 행복이 배가 될 것입니다. 작은 기쁨이 모여 축제 같은 하루를 만듭니다. 금전운, 당장은 어려움이 있지만 그동안 쌓아온 덕행이 힘이 됩니다. 주변에서 자발적으로 도움의 손길이 다가오며 문제 해결의 실마리가 보입니다. 결국 만족스러운 결실을 얻게 됩니다. 행운의 컬러는 빨간색입니다.